안녕하세요. 이천이십 케이비오 데이터 분석 칠월 이십오일의 경기, 먼저 nc와 케이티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확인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양팀의 선발 투수는 라이트 선수와 데스파이네 선수로 발표가 났죠. 먼저 라이트 선수입니다. 라이트 선수의 데이터 함께 확인해 보시면 이번 시즌 열세 경기 선발로 등판해서 육 승 이 패, 방어율은 삼 점 팔사 기록하고 있으며 칠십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예순일곱 개의 피안타 그리고 쉰다섯 개의 탈삼진 기록하면서 총 서른 개의 자책점 기록하고 있는 올 시즌의 모습입니다. 라이트 선수의 경우 매 경기, 매 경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볼넷이 꾸준하게 존재를 할 만큼 아무래도 제구에 있어서 흔들리는 시점이 분명히 경기 중에 등장하는 모습 보여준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며, 이 최근 다섯 경기에서도 볼넷은, 어, 굉장히 잦은 빈도로 상당한 숫자 기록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전도 그랬고 최근도 그랬고 언제나 볼넷이 위험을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등판 네 경기 중 이 세 경기에서는 nc의 타선이 부진하면서 타점 지원도 부실, 부실했던 라이트 선수의 경기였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어, 볼넷의 불안감을 또 제외를 하면 피안타율 자체는 준수한 편이죠. 좌타자에게 이 할 칠 푼 오 리 기록하고 있으며 이 우타자에게는 삼, 이 할 삼 푼 육 리 보여주고 있죠. 특히 구종별로 보시면 이 커브와 체인지업이 이 두 구종의 피안타율이 아주 낮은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것은 라이트 선수의 주무기인 슬라이더를 잘 뒷받침해서 탈삼진을 이끌어내는데 큰 역할을 하는 구종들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케이티를 상대로 세 번 등판해서 모두 호투를 펼쳤었던 라이트 선수지만 케이티도 이제 여러 번 만나는 만큼 어느 정도 공략을 해줄 수도 있다는 부분은 감안해야 할 것 같네요. 이어서 상대 케이티의 데스파이네 선수의 데이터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열다섯 경기 선발 등판에서 육 승 오 패, 방어율은 사 점 육삼 기록하고 있으며 구십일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백두 개의 피안타 그리고, 어, 일흔두 개의 탈삼진 총 마흔일곱 개의 자책점 기록하고 있는 데스파이네 선수입니다.
어, 시즌 열다섯 경기, 어, 현재 페이스를 어느 정도 찾은 것으로 보이는 데스파이네 선수죠. 어, 현재 페이스, 예전에는 이렇게 실점을 꾸준히 홈런에서, 홈런에서 허용을 하면서 그로 인한 실점이 자주 나왔던 그러한 선수였는데, 어, 오월 달과는 상당히 대비되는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여기에는 확실히 이 피홈런들이 영향을 끼쳤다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어, 유월에는 칠 일 이때 롯데전을 제외를 하고는 피홈런을 계속 기록했었죠. 따라서 퀄리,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지 못했던 데스파이네 선수였습니다. 게다가 케이티와 nc의 매치업에 양팀 투수들이 자주 등판을 하고 있죠. 데스파이네 선수는 직전 경기에서도 nc를 상대로 등판해서 이때 어, 총 시즌 세 경기, 이때, 이때 총 세 경기 총 열다섯 개의 자책점을 보여주면서 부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nc가 데스파이네 선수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공략법을 찾은 듯 보여지는 부분이죠. 데스파이네 선수의 슬라이더 피안타율이 삼 할 팔 푼 육 리로 이렇게 높게 잡혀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그래도 이게 원래 오 할대에서 꾸준히 감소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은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으며, 결국 이 슬라이더가 높게 던져졌을 때, 높게 던져졌을 때 맞아나가는 홈런을 데스파이네 선수는 경계해야 할 것이며, 이 내일 슬라이더가 낮게 잘 제구되지 않는다면 위기가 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죠. 게다가 이렇게 nc를 상대로 한 기록들을 살펴보아도 이러한 홈런이 패전이냐 아니냐 가르는 지표가 되었던 만큼 내일도 피홈런을 조심해야 하는 데스파이네 선수죠. 라이트 선수의 데이터를 살펴보셨듯이 케이티를 상대로 계속 계속 이렇게 호투를 하였고, 어, 그리고 데스파이네 선수는 세 번간의 상대 등판에서 그러지 못했던 모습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케이티의 타선이 또 많이 죽은 것처럼 보이는데 nc의 타선도 그렇게 흐름이 좋진 못한 것 같네요. 아무래도 우천 휴식이 길어져서 루틴을 잃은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 부분인데, 내일은 타자들이 어떻게 해줄지 좀처럼 예상이 불가능하죠. 단 케이티의 경우 최근 이 강백호 선수의 부진이 너무나도 길어지고 있습니다. 사 번에 배치되어 찬스를 계속 맞이하는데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타격을 못하고 찬물을 끼얹고 있죠. 이것이 케이티의 득점 생산을 많이 방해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따라서 일 차전에서의 두 팀의 타격감으로 보아 아무래도 양팀 선발 투수들이 어느 정도 호투를 해줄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일 차전 불펜 소모도 양팀이 적었던 점, 그리고 양팀은 만나서 연장을 가거나 한 점차 승부를 많이 한다는 점을 생각하면 케이티의 플러스 핸디캡도 생각해보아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저득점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아 보이는 경기라고 보여지네요.
이어서 같은 이십오일에 롯데와 키움의 경기 데이터 분석 살펴보시겠습니다. 양팀의 선발 투수는 스트렐리 선수와 한현희 선수로 발표가 났죠. 먼저 롯데의 스트렐리 선수 시즌 열네 경기 선발로 등판해서 방어율 이 점 영삼 그리고 사 승 이 패 기록 중에 있으며 팔십팔과 삼분의 이닝 동안 예순네 개의 피안타 그리고 스물한 개의 볼넷 그리고 탈삼진이 여든아홉 개, 총 스무 개의 자책점 기록하고 있네요. 특히 볼넷이 이 스물한 개로 볼삼비가 사를 넘긴 스트렐리입니다. 이 스트렐리 선수의 경우 올 시즌 가히 압도적인 피칭을 보여주고 있으며 안타까운 점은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득점 지원이 적은 탓에 승운이 없다는 겁니다. 어, 하지만 직전 이 세 경기에서 타자들에게 점수를 지원받으며 세 경기 동안 단 한 개의 실점, 총 삼 승의 좋은 피칭 보여주었던 스트렐리 선수죠. 한화와 엘지, 삼성을 합 스물한 개의 이닝 동안 완벽하게 묶어놨던 스트렐리 선수입니다. 역시나 이 스트렐리 선수는 분명 본인의 몫을 해주는 선수이며 여기에서 보여주는 장점은 스트렐리 선수가 이닝을 길게 가져가, 이닝을 길게 가져가는 이닝 이터라는 점이죠. 이때 칠월 첫 엔씨전 그리고 직전 삼성전을 제외를 하고는 어, 유월, 칠월 달에 모든 경기가 대부분 일곱 이닝 이상을 투구할 정도로 많은 이닝을 책임져 준다는 것은 스트렐리 선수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로 꼽을 수 있습니다. 이번 시즌 키움을 상대로 이때 키움을 상대로 등판해서 여덟 개의 이닝 동안 단 두 개의 실점으로 호투를 하였던 스트렐리 선수입니다. 이닝당 탈삼진이 하나를 넘으면서 탈삼진 능력도 보유한 스트렐리 선수죠. 어, 스트렐리 선수는 아직까지는, 어, 지금에 보았던 데, 데이터들로 보시다시피 아직까지는 공략이 힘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이 우타자에게는 피안타율이 일 할 육 푼 팔 리로 피안타율도 아주 낮게 형성될 뿐 아니라 계속해서 낮은 수치로 떨어뜨려주면서 우타자에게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스트렐리 선수의 주무기인 이 슬라이더가 아주 잘 먹혀 들어가고 있으며 여전히 이 부분에 대해서는 타자들이 아직 공략을 못하고 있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네요.
이어서 상대 키움의 한현희 선수의 데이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시즌 열두 경기 선발로 등판해서 방어율 육 점 이팔 그리고 사 승 사 패 기록 중에 있으며 육십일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여든네 개의 피안타 그리고 총 마흔세 개의 자책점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세부 데이터를 보시면 이때 어, 유월, 직전 유월 마지막 두 경기에서는 각각 한 개의 실점, 두 개의 실점만을 하며 호투를 펼쳤지만 타격의 도움을 받지 못하며 승리 투수가 되지는 못하였던 한현희 선수죠. 하지만 이때 칠월 두 경기에서 두산과 기아에게 경기 초반 둘 다 강판을 당하면서 최악의 피칭을 하였던 한현희 선수입니다. 하지만 이후 직전 이 에스케이전에서 반등에 다시 성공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한현희 선수는 이 피안타율이 생각보다는 높게 잡히고 있지만 사이드암이라는 장점을 살려서 위기관리 능력을 통해 실점을 최소화하는 모습 보여줘야 하는데, 최근 공이 가운데로 몰리는 것이 너무 심해서 피안타율이 좌우타자 모두에게 너무 높게 잡힐 뿐만 아니라 볼넷 또한 이 좌타자에게 너무 자주 나오는다, 자주 나온다는 것도 부정적으로 평가될 것으로 보이네요. 한현희 선수는 결국 몸쪽 싸움이 중요하게 여겨지는데요. 어, 평소 바깥쪽 승부만 고집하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어서 노림수가 되었던 것이 어, 몸쪽을 승부하려는 공이 가운데로 몰리게 되면서 낭패를 보고 있습니다. 투구 구사율을 보시다시피 거의 이 슬라이더와 직구, 투피치 양상에 있는 그러한 한현희 선수이기에 이러한 노림수는 더 좁혀질 것이라 생각이 되네요. 하지만 롯데가 사이드암 투수에게 약한 점이 있다는 것도 고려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상대가 어, 스트렐리 선수이기 때문에 한현희로서는 힘든 경기를 할 확률이 높겠죠. 키움의 경우에는 어, 김태훈 선수가 조기 등판하여 만 개의 공을 던져 내일 결장이 예상이 되고, 거기에 어, 안우진, 양현 선수 정도가 어, 버텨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키움도 어, 입장은 마찬가지죠. 아, 롯데도 입장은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어, 스트렐리 선수가 무너질 가능성이 지극히 낮기 때문에 경기의 승부는 후반에 갈릴 것으로 보이며 일 차전에서 박진형, 구승민 그리고 김원중을 모두 공략하는 데 실패한 키움이었죠. 그렇다면 내일 결국 경기는 저득점 양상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최근 스트렐리 경기에 어, 득점 지원이 어느 정도 받쳐준다는 것을 생각을 하면 롯데 승리도 좋아 보이는 그러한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삼성과 기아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양팀의 선발 투수는 라이블리 선수와 브룩스 선수입니다. 먼저 라이블리 선수, 이번 시즌 다섯 경기 선발 등판하여 일 승 삼 패, 방어율은 사 점 구일로 십팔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열여덟 개의 피안타, 그리고 볼넷이 일곱 개, 열두 개의 탈삼진, 총 열 개의 자책점 기록하고 있죠. 오월 이십일 경기를 마지막으로 부상 결장을 하여 칠월 십팔일 롯데를 상대로 복귀하였습니다. 이때 다섯 개의 이닝 동안 단 두 개의 실점하면서, 어, 일 회에 약간 흔들리는 모습 보였지만 안정감을 찾고 임무를 다하였던 라이블리 선수였죠. 직구 평균 구속이 백사십칠 점 일로 부상 전의 컨디션을 분명히 회복한 듯 보이는 라이블리 선수며, 이상하게 이 슬라이더의 평균 구속이 부상 직전 백사십에서 백삼십일 점 일로 급감하여 시즌 평균 구속이 현재 백삼십사 점 오로 낮춰진 모습입니다. 어, 부상 이전의 표본이 많지 않은 라이블리 선수이기 때문에 아직 표본을 완전히 신뢰할 수는 없지만 분명 이 직구와 그리고, 어, 투심 패스트볼은 구사율이 총 합쳐서 오십오 퍼센트에 육박하기 때문에 일할 때 좋은 피안타율은 신뢰도가 있는 것으로 보임에 따라서 빠른 공의 위력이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상대 브룩스 선수의 데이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시즌 열세 경기 선발 등판에서 오 승 삼 패, 방어율은 이 점 사구, 여든세 개의 이닝 동안 일흔여덟 개의 피안타, 예순여덟 개의 탈삼진, 총 스물세 개의 자책점 기록 중에 있습니다. 어, 올 시즌 네, 큰 흔들림 없이 꾸준히 안정적인 피칭 보여주고 있는 브룩스 선수인데요. 최근 이 다섯 경기에서도 모두 퀄리티 스타트를 내준 브룩스 선수입니다. 하지만 좋은 피칭에도 득점 지원이 부족해서 최근 다섯 경기 동안 이 승 일 패만을 가져가면서 타격의 지원을 못 받고 있다라고 보여주는 브룩스 선수네요. 피안타율도 보시면 이 우타자에게는 이 할 삼 리로 매우 좋으며 좌타자에게는 이 할 구 푼 구 리로 삼 할이 넘었던 피안타율을 많이 낮춘 모습이죠. 여기에는 구종별 피안타율이, 어, 피안타율에서 피안타율이 이렇게 높게 나오는 커브와 그리고 이 체인지업이 좌타자들에게 사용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에서 맞아나가다 보니까 아, 이렇게 피안타율을 형성하는데 이유가 되고 있다고 생각이 되네요. 하지만 직구와 슬라이더의 피안타율은 각각 일 할 구 푼 일 리, 이 할 이 푼 일 리로 아주 좋기 때문에 구위 자체로 분명 타자들을 압도할 수 있는 기량은 가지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게다가 이번 시즌에서 삼성을 처음으로 상대하는 브룩스인 만큼 이 공의 위력 자체에 삼성의 타자들이 헤매게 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서 호투를 할 가능성이 그만큼 더 높아지는 브룩스인 것 같습니다. 의외의 팽팽한 승부가 예상이 되죠. 양팀 투수들이 지금 현재 상대 타자들을 상대로 시즌 처음으로 상대하는 만큼 낯선 감이 있을 것이며 그에 따라 초반에는 공략이 힘들 것으로 예상이 되죠. 게다가 양 투수 다 워낙 구위가 좋은 선수들이다 보니 타자들이 쉽게 공략하지 못할 것으로 보임에 따라서 투수전이 예상이 되고, 게다가 우천 취소로 인해서 불펜의 과부하도 풀린 양팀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만큼 방어에 더 힘을 쏟을 수 있는 만큼 저득점의 방향으로 접근하는 것이 더 좋은 선택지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